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담동백쌤입니다. 오늘은 포마드 스타일을 제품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스를 이용한 포마드 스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즘에 왁스나 이런 다른 제품들을 쓰고 있잖아요. 근데 무스가 예전부터 사용되어 왔지만 포마드를 하기에 무스가 굉장히 좀 효율적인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스 제품 소개와 함께 포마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예요. 여기에서 포마드 스타일의 중요한 볼륨감 sectioning을 해서 가운데 볼륨감을 이렇게 빗으로 올려서 롤을 대고 덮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반바퀴를 살짝 돌려주고 드라이기로 뿌리 쪽을 이렇게 둥글게 <laughs> 촌스럽네요. 둥글게 해주고 이 다음 섹션도 똑같은 방법으로 둥글게, 그리고 그 다음 섹션은 가볍게 앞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옆쪽은 매직기를 이용해서 굴려주세요. 매직기는 GP102 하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다운, 여기도 잡고 굴려주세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가르마, 포마드를 할 가르마를 약간 라운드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해주면 이쪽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커버할 수가 있어서 동그란 스타일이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가르마 스타일에 굉장히 좋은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르마가 된다고 생각하면 뜨거운 바람으로 열을 주고 식혀주세요. 그래서 고정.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대략적인 모양을 넘깁니다. 그리고 이 앞쪽을 한번 잡고 앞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동그래야지 얼굴의 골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쁘게 표현하기 때문에 앞쪽을 볼륨감 있게 한 다음에 열 주고 하나 둘 셋 식히기. 한 번 더 뿌리 쪽을 하나 둘 셋 식히기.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바로 무스를 발라볼 거예요. 웬만한 왁스를 했을 때는 이게 잘 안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무스를 사용하면은 굉장히 잘 넘어갑니다. 이거는 무스는 웰라에서 나온 컬크래프트. 요즘 웰라 제품이 좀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Oh, shit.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만두. 네. 그래서 머리를 전체적으로 그냥 발라주세요. 그러면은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져요. 보시면 볼륨감도 완전히 완벽하게 조절이 돼서 굉장히 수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부풀었던 볼륨감이 무스를 사용하면 이 수분감 때문에 확 사로잡아서 모발이 많이 뜨는 분들을 무스를 사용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웰라 컬크래프트를 추천합니다. 그런 다음에 근데 무스는 이 고정력이 좀 약해요. 무스는 고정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 하드 스프레이, 세바스찬 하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드 스프레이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면 끝! 벌써 끝났죠? 그래서 약간 좀 타이트한 이런 포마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무스를 사용하면 아주 타이트하게 포마드를 할 수 있습니다. 아주 타이트하게 포마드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꿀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